아, 진짜? 아, 퍼지는 에이플러스님이 백 개 스티커 주셨어요? 아, 죄송, 죄송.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예.
하나.
나 이거 맞고 다음, 다음 라운드에 달방 지른다.
대학교.
정면 앞을, 정면 앞을.
정면 빠졌다.
아지트로 들어갈게. 아지트로 들어왔다.
페이크.
반개, 반개, 반개.
페이크 다운, 페이크 다운, 형, 페이크 다운.
와리 다운.
나이스.
나이스.
정면 열어봐, 새끼야.
일폭 맞은 거 없어요. 저 개급 박을게요.
열어봐, 새끼야.
형님, 저,
어, 개급 가. 와리.
아리. 이 층 하나, 개급포.
삐렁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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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렁크.
이 층 하나 더. 이 층 필. 이 층 필.
아, 우리구나.
아니, 피삼, 피삼, 형, 피삼.
아, 우리구나.
샤크 피삼.
아, 이거 A 있을게.
피, 샤크, 어.
A 올 것 같아.
형, 이거.
삐렁크,
삐롱클, 삐롱클.
A 올 것 같아.
삐렁크, 삐렁크.
A 올 것 같아.
예, 형.
아, 니 녹강, 버, 녹강 시지하고 있어.
정면 쓰나, 정면 쓰나.
오케이.
정면 스나이, 와리. 지금 몰라요.
와리 없어, 와리 없어.
나 있는지 몰랐겠지.
나이스.
나이스.
나 있는지 몰랐겠지.
피, 이거 필, 이거 피삼, 피삼, 피삼.
나이스.
나 있는지 몰랐겠지.
먹는 사람 인자.
나 있는지 몰랐겠지. 낚시였는데. 아이소.
달방지.
아, 기억자, 기억자, 기억자. 먹어라, 우라.
귀엽다, 귀엽다.
귀엽다.
내가 너, 너에게 준 선물이야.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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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나 일부러 안 잡았어. 아!
어, 나 진짜.
일부러 안 잡았는데!
어, 나, 어, 나 진짜.
아! 가비, 가비.
괜찮아.
<clears throat> 뭐라고 불러야 돼? 알, 알스튼?
아, 저 민수요, 민수.
알슨?
민수래, 민수.
아, 민수. <laughs> 몇, 몇
저 알페, 저,
민수 양민 있잖아.
살인데요?
아니야, 형.
아, <laughs> 미안. 아이소.
네, 네, 열아홉에 편, 편,
내 아지트.
아, 오케이.
편하게 하세요.
정만크. 내 아지트.
네, 네. 어.
녹강 따바시끼야. 나 따일 때까지 여기 있을 거야. 따바시끼야. 나 따일 때까지 여기 있는다고.
어, 짜증나.
미안해, 그 말 취소할게. 실가. 아니야, 아지트로 가자. 아지트로.
삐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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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꼬.
나또 발톱.
정면클.
박스 뒤에 붙었다. 삐꼬.
삐꼬. 삐꼬도, 삐꼬도, 피고, 피고,
둘, 둘.
아!
앞에 들었어.
피고, 피, 바닥세, 바닥세.
아, 씨발.
나도 간다.
아, 받았어.
인코스, 인코스, 인코스,
아, 인코스 좋아.
야, 두 명만 잡아, 두 명만 잡아, 경일아.
인코스. 일무폭, 일무폭, 일무폭.
어, 경일아, 두 명, 두
와리, 와리,
바닥 내, 바닥 내,
명만 잡아.
와리 다운, 와리 다운.
바닥 내. 오빠 있는 것 같은데? 아,
야, 야, 이런 건 뭐야, 이거!
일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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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문,
아, 까비.
야, 개끝까지
일문, 일문.
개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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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끝 피나.
질러버렸어! 이거 무슨 시츄에이션이야?
삐꾸나. 아, 삐꾸야, 백차, 백차, 백차.
아, 저, 형, 아,
백창! 나이스.
얘네, 얘네 둘 다
삐꾸야,
아!
반피 아래.
깜이야.
아.
까비. 아, 바닥 내 찔렀어, 이거.
아, B! 그래, 그럴 수 있어. 난 이해해.
아, 나, 나,
I understand.
나, 갑자기 죽었어요, 현성이.
야, 근데 우리 레드가 존망이기 때문에 우리 블루 때 좀 많이 막아야 돼.
혼자 막, 나, 나 혼자 막, 혼자, 혼자.
네.
둘이 너무 손잡다는 거였다.
혼자, 혼자 간다. 아, 더워, 스모.
닥치고 녹강. 아지트로 들어간다. 아지트. 나의 아지트.
아, 저 당연한 건데, 아.
아유, 나를,
뭐야.
정면클.
나를 공략해. 저 입장 없었어요.
정면, 아, 미안하다. 아지트 글, 아지트 들킴. 아지트 들킴. 미안하다. 아, 폭 안 보여!
포.
야, 무슨 요술폭 던짐.
달스나, 달스나.
쇼딘, 쇼딘 하나, 패스 몰라?
아.
나이스. 쇼딘 사십,
아, 쇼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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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딘.
저희가 갈게요,
쇼딘 사십.
아, 아지트 파괴됨.
저희가 갈게요.
나왔다, 나왔다. 중통, 중통.
중통이래.
저 일문 몰라요. 중통만 보는 중.
중통 이, 인이야, 인이야. 나이스.
나이스 사십 다운. 쇼딘 했던 거 다운.
아지트 붕괴.
일선에 있을 것 같은데?
정면클.
어, 아까 B롱에 하나 있었어.
기억자스나.
어디서 나요?
기억자스나 삐고, 홀, 홀 둘, 홀 둘, 홀 둘.
나이스.
기억자 둘, 기억자 둘, 기억자 둘.
홀들, 홀들.
방금 기억자 인한 거 라플이었고, 기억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인스나였어.
오케이. 케이크포. 지금 지른 것 같은데, 형?
체크포.
스나다, 스나다. 처음 온 거.
한번 밟을, 어, 나, 야, 가로등!
앞창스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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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창스나.
Thank you! 아!
아, 삐꾸스나, 삐꾸스나.
어이스.
아, 와리스나, 와리스나. 이 층 스나 질렀다.
야, 그거를 헤드기 안 되네. 이치스나, 나이스!
다 앞장, 앞장, 앞장.
야, A 엇박 조심해, 엇박 조심해.
나이스, 나이스. 얘도 기억자 인했었던 애.
지금 안 보이잖아.
중통 보고 일문 클?
삐꾸도 몰라, 삐꾸도 몰라.
중길클.
오케이. 이제 B입구도 조심하고.
중길클. 일문 안 봐도 되겠다, 일문 안 봐도 되겠다. 일기, 일기, 일기!
B입구! 여기! 이기!
나이스! 다 피야, 다 피야.
이기!
사람 있어, 사람 있어, 사람 있어.
이기 오른쪽! 이기 왼쪽!
기다려봐, 형, 기다려봐.
이기 오른쪽!
나이스, 연성.
나이스! 장현성 완벽 부활? 완벽 부활? 어, 지금 신났어.
공격부활.
<laughs> 아까, 아까까지만 해도, 아, 형, 저 샷이 안 맞아요. 아, 왜 이래요? 아, 이랬던 앤데, 야, 이거 보세요. 역시나, 슬럼프는, 한 방에, 한 방에 풀릴 수 있어요. 예.
그, 대각 하나. 빨핑이다, 이제.
저만큼. 어, 아지트로 들어가려고 그랬는데.
홀드, 홀드.
아지트 붕괴돼서. 아지트 컨사이로 건설. 정면 클.
이쪽 복대기 형.
불킹 까봐, 새끼야.
음.
호라나, 호라나 사운드 있다.
달스나. 달방 한 발 쐈어.
달스나야?
달스나.
까봐. 아, 미안. 어, 야, 이거 격자스나.
이거 피스나 더.
격자스나. 까봐.
대각 하나 붙었다. 왼쪽 뛰는 거 조심.
까봐! 야, 정면스나!
왼벽.
미안! 미안! 정면스나.
주답다.
삼박. 불킹! 아, 미안! 미안. 야, 스나 왠지 삼박에 있을 것 같거든? 와도! 아, 불킹! 아, 픽살! 야, 정면 스나 있다. 정면 스나 풀.
주답 하나, 패스, 패스! 슈팅!
앤드.
패스한테, 패스한테 슈팅!
고각고.
패스 몰라요, 얘들?
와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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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꼈다, 나 꼈다!
오케이, 말고 하나 더 있었는데, 조스인가?
나이스. 야,
삐꾸,
삐 들어온 거
원점프로 잡는다.
삐꾸, 삐꾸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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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꾸들
아니야?
와도!
들어왔다. 삐꾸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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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다음에 잡을게요.
스탑.
아, 스나 뭘, 어, 스나 다운이네.
일기, 일기. 일기 전남미, 일기 전남미.
일개 전남이 바닥 둘, 바닥 둘, 바닥 둘, 형.
얘네 바닥 둘.
야, 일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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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기.
일기 한 대, 일기 한 대. 전남미.
어, 나도 필인.
일개 필다운.
나이스, 삐꾸.
전남이.
나이스. 난 이걸 원했어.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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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칠십.
난 이걸 원했어.
아, 안 뒤져.
어. 난 이걸 원했어. 난 이걸 원했어. 역시 내가 생각하는 그림이 맞군.
아, 현성이 형 잘한다.
시청자분들은 내가 누군지 모르는 것 같아.
아니, 너 누군지 알아.
<laughs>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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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충분히 알아, 형.
잘 알아. 넌 장현성이야.
저 이거, 홀짤 한 번만 나갈게요.
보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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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로.
호라다.
나이스.
하나 더, 호라 더.
빠져.
나이스.
빠져.
어, 아파, 아파.
빠져, 빠져, 빠져. 하속으로 빠져.
한 번 더 나오고 싶은데, 이거 사이즈가?
한 번 더 나가. 그리고 숫자 맞춰줘. 사 대 사로.
양문 포기지.
역시.
어, 자기
바닥 폭대기.
아, 사기 시작해도 돼.
폭대기 해라. 자기 폭대기.
오케이.
독사?
오!
삐꾸, 아, 삐꾸, 아,
나왔다.
나이스.
아다리 봐!
어! 야, 그럼 내가 돋보이지 않잖아.
삐꾸, 나이스.
아!
야, 조세피 사십사.
나이스. 이거 막아줘, 막아줘.
나이스.
야, 숫자 맞춰주는 거 취미?
앵글 이 층.
일포.
이 층 클? 나이스 포. 삐꾸,
삐꺼 하나.
야, 호랑
삐꼬,
삐꾸, 일기, 일기, 한 대.
다운.
삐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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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꼬,
이거 라스트, 라스트,
아,
삐꼬, 이게, 이게, 이게,
나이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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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일라, 일라.
아, 민수 아다리 개 안 좋아, 진짜.
아, 진짜.
아, 잠깐만요.
얘 앵글 낙하
아.
블랙 한 명만 할게요.
딱 하는 순간 다 들어와.
와.
예, 나가 꺼져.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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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의 시간이야. 기억자 뛴다.
일라, 일라, 형, 일라.
그리고 또 누구야?
맞아.
알았어.
기억자 뛴다.
폭대기 간다, 폭대기.
가자, 보여줘.
기억자 브리핑 해줘.
내가 기억자 안 갔어.
쏘줄게.
은빛 형 잠수다.
기억자 가는 거 다운? 나 피?
나이스.
어, 나, 나 필이다.
한 봐줬다.
저,
야, 홀세, 나와, 야, 샤크, 샤크 필에 척추 개피.
저 매니저. 야, 그러지마, 그러지마.
형, B 가셔도 돼요.
아, 숫자 맞춰주는 게 취미니? 나, 어, 뭐야, 나 B가? 알겠어.
아, 제,
이거 이 정면, 정면 몰라요, 지금?
네네네.
쇼딘한 거.
샤크 필에 척추 개피야.
야, B 안 들어왔어. B 들어오면 심함.
둘.
달순하다. 달방 한 발.
아, 이거 촉 되게 안 좋은데, 근데 죽을 것 같은데.
정면 사운드.
관계클, 관계클.
정면 클리어?
어, 질를까?
아니, 정면 안 보, 쇼답 하나, 쇼답 하나,
모르겠어요, 모르겠어요.
오케이, 나이 간다.
걸렸다.
B 이 층 같이 봐, 경일아.
네.
니가 중요해, 니가. 뭐야, 패스야?
어.
아니야, 아니야, 패스 없어요, 패스 없어요.
아니, 아니, 아니. 홀에서, 홀에서 직구풍 간 거예요.
또
하나,
스타 다운.
딱, 나이스!
따, 나이스. 야, 필드, 필드, 필드. 정면클, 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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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가.
왼벽 없나? 왼벽 다운!
나이스.
정면 한번 열어봐, 시켜.
필 하나 샤크, 샤크 필, 샤크 필.
열어봐, 시켜.
삼 대 이, 삼 대 이, 삼 대 이.
녹화 브리핑 됐으니까 약간 움직이고.
아니, 몇, 계약할. 삐조심.
약간 움직이고, 또 움직이고,
삐조심, 삐조심, 삐조심.
반개 하나.
관계.
삐가요.
움직이고. 전진.
나이스, 야.
나이스!
나이스! 피다, 피다, 피 들어가 주세요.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홀! 레이더 포착, 레이더 포착! 레이더 포착, 백 샷 할 듯? 다운.
나이스.
나이스. 이라요, 이라. 똑같다, 아까랑.
어, 아까, 아까랑 똑같아.
네.
아. 어떡하지? 스트레이트로 따자. 오케이.
우리 일라에서 일하, 일하 따자.
네, 이라요. 일라, 일라, 이라요.
일라 일설 따도 될 것 같기도 한데, 걔도.
네, 피해도 될 것 같아.
오케이, 팁 좀. Attention please.
자, 나 애 보내고 B 가는 걸로 끝, 끝낼래?
나, 언제? 나 바로 일기폭 하나만 깎게, 바로 일기폭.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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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필살기, 필살기.
필살기 벌써? 필살기 벌써 쓰면 근데 나중에 할 게 없을 수도 있어.
시각 컨디클. <laughs>
이번에 반드시 따야 돼.
아이고.
전난.
오케이.
뭐, 아유, 아프리야, 이번 봐, 이번 봐, 프리, 이번 봐, 프리.
달폭. 나온다.
시각스나.
달폭, 달폭.
야, 시각스나다. 점프로 나올 듯?
전난에 박스 폭대기였거든요, 이거.
천천히 할게.
컨디스나. 야, 땜.
야, 저 개 아파.
와, 쇼, 쇼 잘 뜬다.
슈도바 나올 듯? 빨리 나와. 빨리 나와.
와, 나 녹았어.
안 나온다고? 안 나오면 오바인데?
시각 컨디클.
안 나오면 오바지. 정면 스나를 먹을 때 쇼도바가 나올 것 같아. 일단 정면 스나를 먹고 슛을 쏘는 거지.
아, <laughs>
아, 알이 없네, 씨. 알이 없네.
아, 일기 하나. 망했다.
정, 정면 스나를 먹은 다음에 그 다음 슛을 쏘는 거지. 절대 안 나오네. 정면 스나를 먹은 다음에 뒤지는 거지.
쇼도바, 나타, 몇 방, 몇 방.
<laughs> 이제 나와? 아, 왜 나 뒤진 다음에 나오는 거야? 졸라 이해 안 되네.
몇 방, 몇 방, 몇 방.
아, 아,
나 삐끗?
아, 오.
와, 쇼도 봐. 와, 존나 아프다, 쟤.
아, 석주 잘 쏘는데.
오.
야, 석슈 잘한다잉.
아, 잘하는데. 대단하군.
잘한다.
어, 뿅 클리어 나왔었어요.
아, B long clear 나왔었어? Thank you.
네.
나 그거 따는 거 전문이잖아. 그 전공을 하고 있어요. 예.
<laughs>
<laughs> 그 전공을 하고 있습니다. 어디, 어떻게 나왔어?
전난이요, 전난. 전난 발권이요.
전난! 전공이지, 전공. 아, 또 나오라 그래봐. 나와봐, 새끼야. 나와봐.
아이, 클.
오케이! 아, 전공이라니까!
아, 저,
아니, 전공이라니까!
오, 뭐야, 오, 뒤집어. 어.
아니, 전공이라니까!
쟤, 삐뽕 쟤 맞아?
그거 전난 낙하를 왜 하니?
어, 맞아, 맞아. 시정이지, 맞아, 제가 맞아.
아니, 전공이라니까.
따야겠다.
전난 한번 더 있을 것 같은데.
삐모야. 야, A 알아서 뛰어봐봐. A 알아서 네가 흔들고 우리가 B 갈게. 네가 신호줘. Do you know?
일 층 갈게.
네, 간다잉.
아, 기다려봐. 아, 우리 B 그 박스까지 붙어야지.
달포, 달포, 달포. 이 층 하나 다운, 이 층 다운, 이
어, 지금 그냥 질러, B 질러, B
나이스.
층 다운, 이 층 다운, 이 층 다운.
질러, B 질러. 뭐, 오다가 필요가 있겠니?
어, 뭐야.
어, 댓글도 있다.
오 대 삼인데? 와, 야, 박스 이게 폭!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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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다운, 여기
여기
나이스!
다운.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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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설! 이층설!
이 층 어디야, 이 층 어디야?
이층설이든 바닥설이든 아무거나 해.
이 층 몰라, 뭐, 안 보여. 이 층 안 보여.
야, 일문
다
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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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웃코스, 이기, 이기!
가리지 마. 싸대기 맞아.
이기, 이기!
야, 뭐야, 이게 어딨어?
알았어. 이 점 오, 이 점 오.
어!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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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어, 잘했어.
빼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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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차.
백차례 긁어!
스나, 스나 라스트, 스나 라스트.
나이스! 스나! 스나만 자신있게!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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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아, 형, 이걸?
나이스!
<laughs> 나이스.
야, 경혜라.
와, 야.
이게 몇 대 박았어?
나 한 대. 한 대. 단 한 대!
나이스. 좋아.
나이스.
자, 지금 몇 나 따야 돼? 일나, 일나 더 따거나
일라, 형, 일라, 일라.
일라빠 쏜다.
킬 대 싸움이지.
아니, 왼벽 한 번만 몰래 들어.
오케이, 왼벽 한 번만 몰래 먹어. 몰래 못 먹으면 나도 먹는다.
비렁클.
정면 스나. 아이.
마지막.
걸렸다, 걸렸다.
스나 빠졌어?
빠졌어요, 빠졌어요.
오케이, 사십오 도에서 불킹 할 듯.
방에
끝.
그리고 나 뒤지지.
<laughs>
아!
야, 달포, 어, 뭐야.
아, 뭔 달,
컨, 컨디에서 나왔어.
어, 어, 올드보.
아, 사십오 도에서 왜 안 나와? 아,
아니, 지금 쪼셔가지고 저분이.
아, 이건 아닌데.
삐살 때, 삐살 때 클리어.
와리, 와리, 와리. 뭐야. 와리 뚫을게, 그냥.
나 필이야.
야, 이번 판 프리해.
됐어, 와리 그 형, 클, 클.
아리,
있다.
킬 좀 먹어.
근데 너 나이스.
나이스!
잡박지.
야, 울, 울령.
와.
어디야?
형, 한번 밀게.
형, 왼발 점프해봐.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삼거리나 이런 데 조심해라.
스나 녹일라, 스나 녹일라.
왠지 다 삼거리, 그렇지!
삼거리 한 대. 어, 어, 뭐야.
포!
어, 뭐야.
사망.
바닥 셋이다, 이거. 바닥 셋이다.
이기, 이기에!
에이스나 혼자.
하나, 둘, 셋.
어, 에이스, 에이스 혼자 같아.
삼 밀리까?
일 문 백업 줘. 일 문 예샷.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피백인 사람이 현성한테 일 문 예샷 까봐.
머리포, 머리포!
나이스.
일 문 이미 나온 거 조심하고, 일 문? 없네. 옌병아, 미안하다.
컨디, 형, 컨디, 컨디.
삼 밀리 건디, 중건디.
중컨디다.
일 문!
나이스.
나이스!
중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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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통!
둘! 아!
중통에 형. 형 일 문 안 보여, 일 문 안 보여, 형 일 문 안 보여.
어, 나, 아, 알았어!
알았어. 아! 일 문 보이네.
아! 나비. 킬 많이 먹었어요, 형. 킬 많이 먹었어요.
아, 킬 많이 먹었어, 킬 많이 먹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아니, 제 빙홍 이상한 거 아닌가? 계속 나와, 계속.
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희정이?
저 전문.
좀 그거 같으신데? 토, 토끼 같으신데?
어, 이거, 아니다.
아, 어떡하지? 뭐 해야 될까?
비싸게 한번 쓸까?
네.
필살기 한번 쓰자.
싸게, 싸게 없어요.
오케이, 필살기 라운드.
필살기라고 해서 뭐 별게 있는 건 아니지만.
지금 공짜인데?
와리 안 친다. 치면 다운. 어, 삐꾸 붙어봐봐. A 정면 열고 나도 삐꾸 할게.
이 붙으러 가요?
어, B 붙어. 붙었어?
아직이야.
동네 붙음. 삐꾸 모임.
스타 다운.
나이스!
나이스.
A 가도, A 가도 되겠다.
머리 녹강. 나 필. 아, 녹강에 있었어.
클리어 날 것보다.
아, 머리 사주고.
이 들어간다. 하나, 둘, 어, 너무 클리어!
잠깐, 야, 전남 클리어. 하나 더, 하나 더.
나이스!
나이스!
이 층 안 보여, 형. 이 층 안 보여. 일, 개끝.
일모포, 일모포.
머리 하나, 머리 하나 줬다. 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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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기,
사기, 사기, 사기, 사기,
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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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
사기.
사기.
방. 방이다, 방.
방해 사기, 방해 사기.
알 없어, 알이, 알이 없어, 알이 없어.
방해 사기, 방해 사기.
나이스! 우리 다 피백이야. 야!
아, 개끝, 아, 개끝.
어째 피가 한 명 없어졌어! 와!
개끝에, 개끝의 사기,
삼 기, 삼 기,
이기.
백창의 사기.
삼 기, 삼 기, 삼 기, 삼 기.
삼거리, 삼거리, 삼거리.
어, 이거 아닌데?
혹시 어디에요?
나 개끝.
우리 엠, 엠, 엠. 바닥 하나 있어요, 형.
안 보이는데? 어디 갔지?
앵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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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글.
앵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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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멍청아, 앵글.
아!
나왔다!
아!
나이스.
바닥에 있던데, 바닥에 있던데. 중통 조심.
일 점 오 기포?
중통 조심, 중통 조심.
엔드? 와, 야, 안 보여!
아, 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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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기.
야, 나 엿됐다, 이거.
야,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킬만
너 어디야?
야, 민수야, 너가 잡아야 돼.
먹어도 돼, 킬만 먹어도 돼.
저 중통이에요, 형.
우리 중통이야.
어! 나 일단 쬐어.
개그 따라하는 거 몰라?
잠깐만, 이거 사철 아니면 일기 쪽인데?
어, 개무서워.
아, 일문 쪽인데? 개끝
어, 일문 쪽에 개그
개끝인가 봐,
조심, 개끝 조심,
맞아,
개끝인가 봐,
개끝 조심.
개그인가 봐.
오케이, 오케이.
개끝인가 봐.
와라, 와라, 와라.
이렇게 간 것 같은데?
시끼야.
개끝, 아.
아,
아,
어디야?
개그 원래 개그, 개그, 개그.
개끝, 형, 개끝.
아, 끝까지 가고 있어야 돼.
개그 건,
끝까지, 끝까지.
아니야, 끝까지 이러고 있잖아. 나는 불킹 깔 거야. 깐다.
이거 근데 킬 되겠다. 이게
킬 따위로 이기잖아. 왔다!
해봐! 나이스!
왔다! 킬 따위로 이기잖아!
와, 쟤, 쟤 뭐해?
<laughs>
<laughs> 야, 야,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아니, 내가 잘했다 해줄래? <laughs> 야, 내, 내, 시, 내 함성 소리를 제가 들었어. 그리고 흥분해서 못 왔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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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쫄, 쫄았네.
<laughs> 어, 어.
사자, 사자 후에 쫄았네. 네.
삐스나, 아, 옌병, 반샷 맞았어.
홀짤, 아, 홀짤, 아니,
홀 나왔어, 벌써.
미안하다.
아.
튀어. 다음에 하자, 우리.
일 밀리미터 있어, 일 밀리미터 있어.
다음에 대하자.
홀 둘 나왔어. 뭐야, 다!
그래, 미안하다. 다음에, 다음에 대하자. 다운. 미안, 개폭이었다. 나 이거 깔 줄 몰라.
알클?
필. 시정이 필. 야! 아, 오십이네.
에이, 뭔, 뭔 애들, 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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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드.
일로 한 명 나와주지?
잡아놨다.
한 명만 나와줘! 부탁할게! 야, 그럼 폭 까버리면
기억자에,
기억자, 기억.
나오겠니?
필!
형, 기억자에 홀. 어, 은피탄 나온다. 아,
하나 더.
어, 호리가 왔다, 호리, 호
어, 나.
호리코 나온다,
나오라 해, 나오라 해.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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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호리코 나온다. 그리고 복부 홀로.
Thank you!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어! 야, 여기, 야, 페이크냐?
아!
아니야.
아, 페이크 쩌네! 아니, 나 저쪽 볼라 그랬는데 하나 더 있다 그래. 아, 헤데이크, 헤데이크.
<laughs> 페이크.
아, 이거 아닌데. 왠지 이번에 홀 완짜리 나올 것 같으니까 닥치고 쪼고 있는 거지.
비롱 클리어?
없네. 어, 폭 까버렸네.
몰라.
완짜리 나올 것 같아. 쪼고 있어야지.
어, 클리어다. 비스나, 비스나, 비스나.
나와라. 나와. 빨리 나와.
달포.
안 나오네. 일단 폭을 까주고! 다운!
아, 바로 앞.
야! 아, 길막! 아, 현수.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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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쇼다와 필! 조스 필, 조스.
아, 스파이 색출하겠습니다.
아, 혁수 잘하냐.
예.
시정이도 한 대, 세게, 세게.
다운, 다운.
일일삼 전화, 전화기 어딨어?
다운, 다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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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저기 다운.
일일삼에 빨리 전화해야 돼요.
조스 필이야.
예.
다운이야, 다 다운.
중통 사운드인가?
삐스나 하나 있었고.
중기 클. 중기 클.
아, 주치기, 아.
<laughs> 수고했어, 수고했어. 그래, 그래, 그래.
일만큼.
수고했어, 경일아. 잘했어.
나 니엔자야.
뒤치기라는 정보를 줬다, 너는.
쫀노감 낚시, 쫀노감 낚시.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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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홀이라는 정보를 줬어. 쇼 앞에, 쇼 앞에 붙었다. 쇼 긁는다. 수고했다. 오!
어!
이걸!
양심!
너도 안 될 때는 그냥 소리를 질러. 그럼 제가 권을, 망권을 쏠 거야. 형, 대, 형, 대, 아!
아!
소리를 지르라니까! 아! 안 지르니까 권총을 잘 쏘잖아!
아, 너무 늦었어. 아, 소리 지르는 게 너무 늦었어. 아.
어, 그니까. 아, 내가 질러줄걸. 아, 대신.
일, 일발 경찰 뛰어봐.
까비.
오케이, 오케이.
일바 어디 뛰어보라고?
기억자, 기억자.
기억자.
야, 근데 얘 잘라올걸, 완짤? 내가 마포 까줄게, 그러면.
아, 근데.
와도! 뒤져. 얘 슛 나오겠지?
피스나, 피스나.
어포!
맞나?
야, 미안하다! 야, 또 길막 어떤 새끼야, 진짜!
<laughs> 형.
아!
면허빠.
아.
저 그냥 올라왔어.
나, 나 스나펠레.
아니, 길막 개쩔어!
조도바, 다운?
아, 미라지.
삐롱포 날라, 삐롱포, 삐롱포 날라왔어, 삐롱포 날라왔어.
아, 이거 아닌데.
야, 살려줄게, 살려줄게.
나 필이야, 빨리 살려줘.
어딘데?
삐롱포 날라왔다.
예, 저 집이에요. 예, 저 집에서 게임하는 거고요. 피씨방에서 이랬다가는, 예, 싸딩 맞아요. 예.
삐롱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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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롱크.
절대 그럴 수가 없죠, 피씨방에서는.
삐롱포 까봤자 그거 순한데?
예.
어, 저,
보통 집에서도 이러지 않아요.
와!
예, 저희 집 방송실에 이 층이 옥탑방이 하나 있어가지고, 예, 거기서 방송하는 거라. 예, 쇼다나, 쇼다나.
삼십, 라플 삼십.
어딘데?
쇼다나의 중통스나, 쇼다나의 중통스나, 설해.
쇼.
어허이! 나이스, 나이스. 망건 뜨게 해줘? 나이스.
얘 뭐야, 뭐야, 뭐야?
일무.
삼십, 삼십, 삼십.
개끝, 개끝, 개끝인, 개끝인.
아, 집에 갔죠.
아, 왜 나가?
집에 가야지. 바쁘니까. 가야지, 집에. 아.
새로 오신 분들 추천, 추천 한 번씩만 해주세요.
예, 아, 수고했습니다. 아, 중계방 채팅 이렇게 더러.